어. 하지마. 하지 말랬잖아. 하지 말라니까. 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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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이 게임 또 같은 사람 잡아주는 거야? 일부러 큐 뺐다가 했는데 나. 아, 개반대. 아이. 안녕하세요. 어.
이걸 원하고 있어.
죽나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어. 어이구, 좆됐다. 죽었다. 어? 이에이치에스. 이, 이에이치에스. <laughs> 아, 슬랩 미러전은 뭐야? 와, 아니 S를 누른다고요? 막으면서? <laughs> 레전드네. 진짜로? 오. 어. 너 뭐 누르는 거야? 이 미친 새끼. 걔 망했냐? <laughs> 야, 씨발, 뭐 파격이랑 다른 게 없구만, 이거 진짜로. 어떡하냐? 어. 아까 그 카이븐 아니야? 어, 진짜 게임 막 진짜 존망했네. 진짜 망했네, 이거. <laughs> 들게요. 에이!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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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도대체 씨발 하다네. <laughs> 그만 점프해! 야오! 야옹! <laughs> 씨발. 죽냐? 오! <laughs> 그만해 이씨. 어휴, 안되네. 어허, 이거 죽을 텐데. 우와, 어, 아이, 왜, 에, 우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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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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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나, 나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어! Delay 안 줘서 클린 안 떴나 봐. 아싸! <laughs> 야옹! <laughs> 왜 로망 안 써! 죽을래? 오! 버스트 채워, 버스트 채워. 시간 끌면서 버스트 채워. 오, 요, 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버스트 탄다, 버스트 탄다. 벽에 붙여다오! 고맙다. <laughs> 오케이. 와! 큰일 났는데? 버스 타냐? 오케이, 버스 탔어. 우와! 오케이! 와! 혹시나 했는데. 오! 개새끼야! 죽어. <laughs> 야, 씨. 와우! 잘 가고. 와! 오, 오. 안 죽은 줄 알았네, 씨발. <laughs> 루시 나와서 게임이 흥했는가? 그렇지 않음. 유입이 많은가? 지금 뭐 루시 유입 남아있어요? 잘 모르겠음. <laughs> 랭메 나왔으니까 사람이 많아졌는가? 파격임 지금 느낌이. 꺼내 씨발년. <laughs> 아니 폴직했잖아요. 아니 아니 폴직했잖아. 아니 병신 새끼들아, 시스템을 씨발 왜 만든 거야 이렇게. <laughs> 막아도 끝이 아니야. <laughs> 야, 씨발년아. 어우.
오, 오, 댓글 왜 있냐? 진짜 병신 시스템. 진짜 못 만들었다. <laughs> 개 잘하시네요. 아닌데요. 지금 딸 치고 있잖아요. 딸은 잘 칠걸? <laughs> 제가 딸치기 경력 한 이십 년 넘거든요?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버튼만 누르면 되잖아. <laughs> 어, 그만! 오.
없애고 싶다면
슬레 상대 팁이요? 차단하세요. <laughs> 그럼 슬레가 님 못 때림. <laughs> 족같은 캐릭 있으면 그냥 차단하셈. 아. 어이 씨발, 총알도 없는데 왜 나 자꾸 주택에 때려. <laughs> 뭐? 야, 야, 헛쳤는데 씨발 총. <laughs> 어이, 개 좋아하네 저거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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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 없잖아 이씨. 어. 야옹!
이건 무슨
오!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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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쓰레기 게임. <laughs> 씨발.